자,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여기 계신 분이 어, 대표님한테 오늘 꽃다발을 증정을 했어요.
아이고 착해라.
그래서 꽃다발을 어, 초등생 3학년인데 어, 특기가 복싱이에요, 복싱, 킥복싱.
아, 아,
체, 체중이 60kg 나갑니다.
아,
어, 꽃다발, 꽃다발 증정하면서 대표님한테 어떤 말씀을 전해드렸죠?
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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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 엄지짝, 엄지짝.
자, 다시 한번 어, 꽃다발 증정할 때 뭐라 그러셨죠?
꼭 대통령 되세요.
좀, 좀, 좀.
어, 그러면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이 다음에 커서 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우리공화당 당원이요.
아,
최고다 최고.
아, 엄지척, 엄지척.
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미래가 밝다 미래가.
우리공화당에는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많, 많기 때문입니다.
이야. 어우 대통령 되길 바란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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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얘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조원진 대표님한테 꽃다발을 전해드리면서 꼭 대통령 되십시오라는 말을 하고 싶다 해서 오늘 여기에 왔고요. 그 다음에 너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면 뭘 하고 싶느냐라고 하니까 우리공화당 당원이 되고 싶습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고. 야!
그래서 왜 우리공화당 당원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느냐라고 물으니까 우리 공화당에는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에 가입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야 최고다. 야, 야, 네가 국회의원 300명보다 훨씬 낫다. 최고다. 어? 야, 국회의원 300명보다 훨 낫다, 네가. 어? 야, 최고야, 최고.
예, 희망이 보입니다.